여러분, 모래소녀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렇게 액괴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제가 이제 집에 왔어요. 그래서 영상을 찍는 건데, 오늘 제 출처인 액괴를 만들 건데, 원래 하비볼클레이랑 아이클레이랑 서클통이랑 막 하비볼클레이 막 물 이런 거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완성하는 거는 막 출처 있잖아요. 아, 잠시만요. 아, 네, 아까 제가 말을 조금 빨리 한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. 일단 그러니까 하비볼클레이 물을 먼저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다가 아이클레이 막 녹여가지고 착풀 넣고 소다 넣고 해가지고 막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거기에 준비물이 하나 더 추가돼서 제 출처이고요. 이렇게 핸드크림이 저는 다 추가되고요. 그리고 아, 맞다. 준비물 하나를 또 안 가지고 왔네. 네, 일단 준비물부터 빨리 소개할게요. 일단 핸드크림, 아이클레이, 하비볼클레이. 근데 저는 하비볼클레이 물을 먼저 우려줬습니다. 서클통 하나 더. 이거는 굳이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어요. 치약풀. 근데 아마존 풀 가능하고요. PVA 성분만 있다면 다 돼요. 네, 베이킹 소다. 공기가 차면은 잘 안 닫혀지더라고요. 공기가 약간 차서 보시면 공기가 차 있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. 네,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먼저 하비볼클레이 물을 이렇게 우려주세요. 저는 영상 뭐 끊긴 게 아니라 그냥 빨리 영상을 오늘은 뭐 진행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고요. 제 목소리가 그렇게 잘 크게 들리진 않으실 수도 있어요. 네, 이제 통 하나에다가 이 물을 이렇게 해서 넣어줄 건데, 잠시만요. 저는 숟가락으로 할게요. 숟가락이 훨씬 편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얘를 넣고 이렇게 하면은 하비볼클레이 볼 스티로폼들은 안 나오고 이렇게 해서 물만 쭉쭉 나와요.
이 볼은 계속 섞다가 소다 넣으시면은 하비 볼클레이 돼요. 근데 하비 볼클레이가 다시 완성 복귀가 된다고 해도 소다를 너무 많이 넣고 이거를 방치를 잘 안 해두시면은 굳어가지고 이렇게 딱 당겼을 때 그게 돼요. 스티로폼들이 막 나와요. 그거 막 이렇게 우두두둑 막 쏟아져요. 이렇게 하비 볼클레이 물을 우려주신 다음, 아이고, 숟가락에 붙어있던 게 여기로 들어가 버려. 아, 이거 뭐야. 나 흘리고 있었어. 아, 지금 좀 복잡해가지고 네, 아마 1, 2편으로 나눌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거 옆에다 두고. 아, 되게 복잡하거든요, 옆에가. 아, 그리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벌써 제가 52명이 됐어요. 53명인가? 53명인가? 네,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됐어요. 51명은 확실히 넘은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여기에 이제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세요. 넣어서 잘 녹여주세요. 넣었을 때 양은, 그러니까 그 뭐냐, 약간 조금 아이클레이를 물에다가 그냥 물에다가 녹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아이클레이 전 분홍 색깔 준비했고요. 이렇게 해서 거의 한 2분의 1배 정도만 넣고 물이 2고 아이클레이가 1이 되도록 2분의 1배 넣고 잘 녹여주셔야 돼요. 녹였을 때 조금 걸쭉해야 돼요. 그게 2분의 1배로 하면 좀 된다는 말씀. 대헷, 대헷. <laughs> 뭐라는 거야. <laughs> 아무튼 녹여주세요. 중간 감정식으로 보여드리는데 아마 좀 뭔가 이게 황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이거 건너뛰으시면 됩니다. 이게 조금 징그러우시대요. 어떤 분들은 환고소공포증 좀 있으시는 분들은. 왠지 숟가락에 자꾸 막 달라붙네요. 통에도 달라붙고. 네, 거의 다 녹였어요. 이렇게 거의 다 녹였는데 이렇게 알맹이들, 아니, 그러니까, 아이, 자꾸 튀네. 미치겠다 진짜. 근데 대충 좀 걸쭉하게 해주셨으면, 자꾸 막 흘린다서요. 저 계속 흘려요. 네, 여기에 착풀을 넣어주세요. 저는 방법이 약간 좀 달라요, 다른 분들과는. 근데 저희 문방구에 착풀이 요즘에 그렇게 많이 들어오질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2통 구입했고요. 그리고 아마존 풀 1통 구입하고, 그리고 천사점토 4개 구입했어요. 천사점토가 딱 4개 있더라고요. 4개를 사려고 하니까. 천사점토가 저희 문방구에서 가장 잘 팔려요. 천사점토가 저희 동네에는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막 동영상 찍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저희 동네에서 막 미니어처 만들 때 천사점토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. 그걸 할 때가 가장 많으니까 미리 사놓으시려고 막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사 가시더라고요. 저는 액괴 만들 때 쓰려고 4통을 구입하고. 근데 4통 중에서 아까 친구를 만났거든요. 그래서 친구가 천사점토 그거 좀 달라고, 걔는 그거예요. 유튜브 활동은 안 하는데 좀 되게 미니어처를 되게 잘 만들어요. 그래서 유튜브 그것 좀 한번 해보라고 나는 하는데 넌 왜 안 하냐 제가 그랬는데 나는 좀 쑥스럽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나 부끄러워서 못하겠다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름도 다 지어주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도 좀 부끄럽다고 못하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제가 구독도 해줄 텐데 하면은. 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셨으면 핸드크림을 넣어주세요. 핸드크림 딱 2번 들어가요. 이거 한 번 하고 또 나중에 또 들어가요. 마지막에. 아휴, 왜 이렇게 핸드크림 안 나오지? 거의 한 9분의 1? 8분의 1 정도만 넣어주세요. 핸드크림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냥 향이 아이클레이랑 하비블클레이 냄새가 좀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랑 섞이면 안 좋아요. 냄새가 되게. 네, 이제 베이킹소다를 한 바퀴 둘러주세요. 아니, 한 바퀴래. 좀 많이 둘러주세요.
뭐야. 누가 자꾸 쿵쿵거리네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완성시켜볼게요. 네, 이렇게 통에서는 약간 조금 떨어지는데 이렇게 조금 떨어져요. 이렇게 떨어지긴 해서 이제 거의 다 뭉쳐가는 중인데 보시면 이렇게 막도 지금 생기고 있고, 근데 지금 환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뒤늦게 말하는 점도 죄송합니다. 원래 완성이 될 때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처음 해봐요. 처음 해보는데 제가 지금 발명을 한 거예요. 유튜브도 안 봤으니까 아마 제 출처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출처예요. 아마 거의 100% 확실해요. 핸드크림 추가했으니까 제 출처인 것 같고요. 출처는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. 이제 그냥 섞을 걸로 섞을게요. 숟가락으로 하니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서. 지금까지는 손에 계속 묻죠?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. 잠시만요. 뒤로 섞어야겠다. 너무 좀 변덕을 하죠. 죄송합니다. 뒤에가 훨씬 편하네요. 숟가락이랑 여기 이쪽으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편하네요. 훨씬까지는 아니더라도. 이거 근데 만들기가 흔한 방법이 아니에요. 그래서 좀 어려운 방법이랑 마찬가지인 거예요. 섞을 때 그렇게 잘 뭉치는 편이 아니어서. 근데 시간 때문에 저는 그냥 2편으로 나눌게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